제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이 2021년 1월 2일 토요일인데요. 지금 오후 1시가 넘어가네요. 드디어 신축년 새해가 밝았는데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새해 바라시는 꿈들 모두 이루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저는 종목 소개에 앞서 제 채널에서 명언 한 가지씩을 알려드리고 있죠. 오늘의 명언은 고대 로마 시인인데 유베날리스라는 분의 명언입니다. 스스로에게는 부자인 양, 친구들에게는 빈자인 양 행동하라. 그런 명언을 남기셨어요. 제가 썸네일에 10배 수익 기대라고 앞에 썸네일을 붙였는데요. 10배 수익 기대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1년에 주가가 50%만 올라도 그래도 꽤 오른 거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. 앞으로 제가 여기서 소개해드리는 8종목이 앞으로 50%가 오를지 100%가 오를지 1000%가 오를지 이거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상승 여력이 있다고 판단이 되어 제가 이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. 참 이렇게 종목 소개하는 게 어려운 게, 이렇게 소개하고 나서 주가가 오르지 않고 1년이 다 가도록 내리면 참 난감한데요. 참 이렇게 주식이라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제가 주린이 주식공부 1편에서 미국 주식을 세 종목을 소개해드렸는데, 거기에서 특히 퓨얼셀 에너지 주가가 2개월 만에 지금 5배가 올랐어요. 제가 영상 올릴 때만 해도 2.8달러 이렇게 하던 주가가 지금 11달러를 넘어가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참 올리고 나서 제가 참 많이 저도 놀랐어요. 예, 그래서 저도 그 종목에 투자해서 수익을 보고 있지만 저 나름대로 그게 좋은 종목 같고 그래서 올렸는데, 그게 지금 현재 5배 이상 지금 오르고 있네요.
제가 이제 예선테크를 첫 번째 종목으로 꼽았고요. 두 번째는 코렌, 세 번째는 미원상사, 이렇게 앞에 이렇게 제가 영상에 적었는데요. 그 외에도 한 5종목이 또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제가 이렇게 시간이 날 때마다 한 종목 한 종목씩 좀 더 디테일하게 영상을 올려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선테크도 주가가 지금 많이 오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고요. 그 회사의 기업의 그 종목의 펀더멘탈도 좋아 보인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코렌도 아직 주가가 바닥에서 이제 오르려고 시작하는 단계고요. 미원상사도 지금 주가가 그렇게 많이 오른 상태는 아닙니다. 앞으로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고요. 이 제가 소개하는 8종목이 앞으로 50%가 오를지 1000%가 오를지는 지켜봐야겠지만 그 기간은 6개월이 될 수도 있고 3년이 될 수도 있어요. 10배까지 오르려면 뭐 1년 안에 10배 오르는 종목은 거의 드물잖아요. 물론 그런 종목도 있긴 있어요. 2020년에 HMM 그 종목은 정말 1년 동안 10배가 오르는 걸 제가 봤어요. 두산 퓨얼셀도 그런 것 같고요. 물론 그런 종목도 있는데 뭐 1년 안에 10배가 오르는 거는 정말 기적 같은 일이고, 적어도 3년에서 4년 동안 지켜보면 제가 여기서 언급했던 종목들 중에서라도 한 종목이라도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니 예의주시하면서 지켜보시면서 한번 이렇게 보시는 주린이 분들도 그 회사에 대해서 공부하시고 좀 더 알아보시고 하시면 더 확신이 가는 기업에 자기가 자신 있게 투자할 수 있거든요. 제가 이렇게 추천해 주는 것도 좋지만 그래서 제가 또 그리고 여기에 언급되지 않은 종목으로는 또 네 번째 인텔리안 테크라는 종목도 제가 예의주시하면서 보고 있고요. 그것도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SAMT라는 종목도 앞으로 상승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 동진세미캠 반도체 관련 주식인데요. 이것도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만도도 앞으로 더 발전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. 그리고 한온 시스템, 이것도 제가 좀 눈여겨보는 종목이고요. 마지막으로는 2차전지 장비 업체죠. CIS라는 종목도 제가 예의주시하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제가 여기서 언급했던 종목들은 앞으로 2배가 갈지 3배가 갈지 10배까지 갈지는 글쎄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. 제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제가 편집을 배우지 못한 관계로 이렇게 약소하게 영상을 올렸으니 좀 양해해 주시고 잘 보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 종목 소개를 마칩니다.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